오늘 6시부터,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정전이라서 피난 갑니다. 온 동네가 정전이라 저렇게 제너레이터 돌리고 있습니다. 이 소리가 다 제너레이터 돌리는 소리예요. 물이 안 나오고 전기가 끊겨서 더워서 해변 나왔습니다. 이게 바람이 세서 파도가 크고 시원하고 좋네요. 그리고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지금 이렇게 바다에 떠있는 뭐 나뭇잎이라든지 해초 같은 거 이렇게 쓸어가지고 청소를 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청소하고 있죠. 관리를 그만큼 한다는 거죠. 여기는 아주 좋습니다. 언제 여는지 모르겠지만 대충 뭐 여기서 식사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여기 지난번에 왔던 해변인데 또 이름을 까먹었습니다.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이 파도가 치니까 저렇게 물놀이 하기도 좋고 그러네요. 근데 오늘 저는 별로 들어가고 싶지가 않습니다.